안녕하세요, 방가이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뒤에 보이는 과탄산소다와 주방용 세제입니다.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렌지에서 음식 조리를 할 때 발생하는 기름이라든가 이런 거 튀는 것들을 이런 주위에 많이 묻어 있는데, 이 싱크대 상부장 하단 쪽에도 묻어 있고 렌지 쪽에도, 렌지 후드 쪽에도 묻어 있는데, 이런 것들을 이 두 가지를 이용하면 쉽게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. 네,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싱크대 상부장 하단 쪽에 보면 이렇게 기름 튄 흔적들이 많습니다. 후드도 그렇고, 후드에 이렇게 손잡이 때도 보면 이런데 때가 많은데 기름때들이 묻어서 후드 필터도 그렇고 이것도 모두 모두 깨끗하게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렌지 후드 쪽에도 열어보면 이 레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피스 두 개를 풀면 이것을 전체를 뜯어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 묻어있는 찌든 때들도 다 이 두 개를 풀면 뜯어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뜯어내서 깨끗하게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싱크대 뚜껑을 막고 따뜻한 물을 좀 받아줍니다. 미지근한 물. 여기에 과탄산소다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세제도 좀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작은데 이거 닦으면서 쓸 여기에도 물을 좀 받아서 과탄산소다와 이렇게 세제를 좀 섞어줍니다. 여기에 이것이 다 잠길 정도의 물을 받아서 이렇게 잘 녹을 수 있게, 과탄산소다가 잘 녹을 수 있게 풀어줍니다. 그리고 이 렌지에는, 렌지 후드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찌든 때들이 많아요. 그런데 이것들을 그냥 담가 놓으면, 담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담가서 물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끝이에요. 이쪽에 이렇게 묻혀줍니다. 닦아야 될 부분에 이렇게 묻혀주기만 합니다. 묻혀주고 기다립니다. 시간을 좀 전체적으로 묻혀주고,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일단 지우고 보이시죠? 여기에 기름때, 이게 다 기름때 튄 것들인데 이게 금방 묻혀놨었는데 묻혀서 민대 볼게요. 자, 얼마나 잘 지나? 이거를 한 번에 막 닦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슬슬 이렇게 힘 안 들이고 문질러 주면 잘 집니다. 빡빡 문지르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이제는 후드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드. 이 찌든 때 이렇게 있었던 후드. 그 대신 여기 헹굴 때는 분명 뜨거운 물로 해줘야 돼요. 이렇게 보시면 확연히 눈에 드러나나요? 닦은 데하고 안 닦은 데 보시면 보이죠? 이게 닦은 데는 뜨거운 물로 이렇게 뜨거운 물로 씻어줘야 됩니다.
자, 지금 청소한 후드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말끔하게 청소가 다 됐습니다. 처음에는 엄청 지저분했죠. 여기에 다 기름때가 묻었었는데 이게 다 됐고, 그 다음에 후드 필터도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이것을 이제 다 조립해서 전체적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하는 장면도 녹화를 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따뜻한 물에 과탄산소다, 주방세제 풀어서 녹인 다음에 청소가 이제 끝났습니다. 보시면 이 밑에 싱크대 상부장 쪽에 찌든 때가 기름 튀고 이런 거 많았는데 보시다시피 아까 전에 청소할 때처럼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. 여기가 진짜 심했는데 깨끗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심했었는데 다 깨끗해지고, 필터도 그렇고 여기 얘도 후드 열 때마다 만져서 손때 기름때 이렇게 많이 묻었었는데 모두 다 깨끗해졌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, 이쪽 구석도 깨끗해졌습니다. 이렇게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만 이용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한 겁니다. 렌지가 만약 또 지저분해졌다 그러면 그때도 마찬가지 따뜻한 물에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를 섞어서 녹인 다음에 촉촉하게 적셔준 다음에 한 2, 3분 아니면 5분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수세미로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쉽게 닦을 수가 있습니다. 모두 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과탄산소다는 다이소나 그런 데 가시면 있습니다. 과탄산소다, 베이킹소다가 아니라 과탄산소다예요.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만 있으면 기름때라든가 이런 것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쉽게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부분은 안 닦인 것이 아니라 싱크대의 필름이 이렇게 벗겨진 거예요. 벗겨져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벗겨져서 여기는 흰색 시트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안 붙어요. 이게 시트지가 이렇게 잘 안 붙는데 이때 어떻게 마무리 짓냐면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서 붙여주면 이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떴는데 뜬 게 쫙 달라붙어요. 보세요. 제가 바로 드라이기 작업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세요. 뜬 게 없어요. 이렇게 떠 있는 게. 이렇게 해서 드라이기 작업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면 이렇게 뜬 게 없답니다. 그래서 딱 달라붙어요. 뜬 데가 없어요. 이러면 떨어지지 않아요. 아시겠죠? 이렇게 붙인 데하고 붙이지 않은 데가 티가 나죠. 그렇지만 여기는 너무 많이 벗겨져 가지고 안에 MDF 합판 가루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붙여놓는 게 좋죠. 그래서 붙였습니다. 이렇게 시트지를 붙인 다음에 항상 드라이기 작업으로 따뜻한 드라이기 바람으로 열을 가해서 이렇게 장갑을 끼시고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딱 달라붙습니다. 뜬 데가 없어요. 이러면 떨어지지 않습니다. 추가 영상이었습니다.